안녕하세요. 단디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건강과 행복, 오늘 이 시간에는 다리 건강과 삶의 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걷기를 좋아하십니까? 그렇다면 삶의 질이 현재보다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인간의 발은 원래 걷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걷지 않는 생활을 하면 그 기능이 약해집니다. 다리가 부러져 깁스를 한 한 달 사람은 물리치료를 통해 걷기 기능을 회복해야 합니다. 현대는 갖가지 교통수단이나 미디어가 발달함에 따라서 생활이 대단히 편리해졌습니다. 동시에 인간은 차츰 발을 쓰지 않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퇴근 모습을 보면 전철역에서는 에스컬레이터, 회사에서는 엘리베이터를 항상 이용하다 보니 겨우 수십 보씩 걷는 생활의 연속입니다. 원기 왕성한 청년이 운동을 하다가 다리뼈가 부러져 한두 달쯤 깁스를 하였다가 떼어낸 후 보면 놀랍도록 그 다리에 다리가 가늘어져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폐용성 위축이라고 해서 쓰지 않으면 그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는 증상입니다. 기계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몸도 쓰지 않으면 녹쓰는 것입니다. 발뿐 아니라 근육도 지나치게 혹사하면 빨리 노화되지요. 하지만 그것이 두렵다고 근육을 쓰지 않으면 자꾸만 기능이 떨어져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다리가 약해지는 증상은 나이를 먹는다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젊어서부터 걷기 운동이, 걷기 운동의 부족으로 근육이 약해져서 오는 것입니다. 지하철 계단을 오를 때 자신도 모르게 가슴이 숨이 차는 분들이 있지요. 또한 무릎이 잘 펴지지 않아 아, 이거야 원, 허리와 다리가 약해진 것일까? 라는 푸념을 내뱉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삼십 대 후반의 사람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리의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에 숨이 차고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입니다. 육십 세의 양, 악력은 이십 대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게 되지만 다리심, 즉 강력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집니다. 노년기, 즉 육십 내지 칠십 세에 평균적으로 가장 약해지는 기관은 호흡기와 소화기입니다.
이들 장기는 운동기관인 뼈나 근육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때문에 다리와 허리의 쇠약은 이들 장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 몸은 각 기관이 고르게 쇠약해지지 않습니다. 쇠약하기 쉬운 기관은 일찍, 그렇지 않은 기관은 서서히 노화 현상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다리의 혈관이나 신경은 두뇌와 내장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의 노화는 치매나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걷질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성인의 하루 평균은 삼천 보이고 주부나 사무직 사람들은 하루 평균 천 보라고 합니다. 미국 공중보건의 걷기 신체 활동의 기준을 보면 하루 만 이천오백 보 이상은 매우 활동적이고 만 보 정도는 활동적이고 칠천오백 보는 약간 활동적이고 오천 보는 비활동적, 또 오천 보 미만은 활동 부족이라고 하였습니다. 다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걸어다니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사람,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사람, 누구나 하루에 걷는 보수가 적습니다. 이 걸음걸이 횟수, 즉 보수가 적은 것을 운동기능 저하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운동이 부족하다는 뜻은 축구, 야구, 수영 등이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고 두 다리의 움직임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대한걷기연맹 이사장 이강옥 교수는 다음과 같이 걷기에 대해서 말합니다. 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강력, 즉 다리힘의 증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다리의 강화는 심장, 호흡기, 내장의 강화로 이어지고, 이어지고 또 두뇌를 명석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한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좌업 생활자 혹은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모든 사람은 걸을 수 없다면 수시로 두 다리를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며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의 두 다리가 의사다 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자신이 있는 곳에서 열심히 걷기를 실천하라.
또 이렇게 말합니다. 걷는 자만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걷지 않으면 건강은 없다. 우리가 하루 얼마만큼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 우리의 생명곡선은 분명히 변화된다. 평지에서의 한 발걸음은 이 초의 생명을, 이 초의 생명인자를, 한 계단은 사 초의 생명인자를 걷기 생명보험에 저축하고 있다는 것이다. 가정과 건강 백육십 페이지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날씨가 허락하는 한 여름이든 겨울이든 매일 옥외에서 운동을 해야 한다. 걷는 것은 근육을 더욱 많이 운동하게 해주므로 차를 타는 것보다 더욱 좋다. 폐 속에 공기가 가득히 들어가지 않고서는 활발하게 걸을 수 없기 때문에 걷게 되면 폐가 건전하게 활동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차오는 것을 느끼시나요? 그 이유는 심장의 혈액 박출량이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걷는다는 것은 단순히 다리심이 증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리의 강화는 심장, 호흡기, 내장의 강화로 이어지고 또 두뇌를 명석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걷지 않으면 강력뿐 아니라 심장과 폐의 기능 중에서도 폐의 환기량 저하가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 최대 환기량이란 몸을 활동할 때 필요한 산소를 되도록 많이 받아들이기 위하여 연속적으로 큰 호흡을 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호흡에 필요한 흉곽, 횡격막 등의 근육이 밀접하게 관계되어 이 호흡근들이 약해지면 큰 호흡을 연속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온몸을, 온, 온몸 운동을 계속할 때에는 호흡을 통해서 받아들인 산소를 혈액으로 보내어 폐로부터 근육까지 보내는 심장의 역할도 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다리의 힘은 온몸의 긴장도와 노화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따라서 다리에 이상이 생길 경우 단순히 다리 자체의 문제로, 다리 자체의 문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적극적으로 활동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걸을, 걸음수를 늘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걷기 일, 이, 삼을 실, 운동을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정거장까지는 걸어가기, 두 번째 이 킬로미터까지는 걸어가기, 세 번째 삼 층까지는 걸어가기. 이렇게 하시면 여보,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 건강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